응, 뭐야, 이즈리얼 뭐야? 응? 어? 이즈리얼 뭐냐? 이거 잡아, 잡아, 이거 잡아. 이런? 아, 아쉽다, 저거. 아, 나 죽는다, 나 죽는다, 나 죽는다. 아, 이런. 아, 처음부터 이게 뭐냐. 아. 오케이, 이제 패시브 다시 됐고. 나이스! 나이스! 이거지, 이거지. 아, 너무 좋아. 에, 안 맞지, 어. 나이스! 한 방 더. 아, 이거, 이제 집 가야 될 텐데, 집 안 가고 버티다가 죽고, 나이스! <laughs> 직스, 나이스! 이거지! 이게 직스, <laughs> 이게 바로 직스 벡스야, 어? 직백, 직백, 오케이. 직백 조합. 너무 좋아. 집 가서 템이 나오려나 모르겠네. 응? 파이크 이거. 안 끌리지, 안 끌리지. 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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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 아, 한번 쏴주자. 에이, 안 맞았네. 나이스 파이크. 잠만. 에이, 안 맞지, 안 맞지. 실수로 이거 내가 먹었다. <laughs> 실수로 자꾸 내가 먹었어, 이런. 아, 실수했다. 아, 안 못 먹었다. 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 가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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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자. 나이스, 나이스. 솔킬 따버리고. 이게 바로 벡스야, 벡스. 어? 근데 오케이, 궁 쓰고. 나이스, 잡아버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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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나이스, 이거지. 이거지, 이거지. 너무 게임이 쉬운데, 이거. 이야, 역시 신챔 벡스인가? <laughs> 아, 이렇게 쉬워도 되나, 게임이요. 가자. 나이스, 이거지.
맛있다.
어디 가냐? 여기 있다. 나이스. 아, 죽었다, 죽었어. 살려줘. 이 타 언제 뚜냐, 대체. 나이스. 너무 달아. 감전 터뜨리고. 에, 안 맞, 아, 뭐야. 그 와중에 안 맞았어, 이거. 아, 이거 못 잡아? 나이스. 잡았다. 아, 파이크 잡아버려. 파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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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크. 못 잡냐? 이런. 아, 아깝다. 파이크도 잡을 수 있었는데.
아, 잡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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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자. 제발. 나이스, 이거지. 아, 잠만. 나이스. 피고 잡았다고 드디어. 와, 진짜 드디어 잡았네. 하, 나이스. 나이스, 이거지. 아, 갑자기 사라지셔가지고 놀랐네. 오케이, 위쪽에 파이크 있으니까 저거 잡을 수 있나? 아이, 이거를. 야, 이거 잡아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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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야지. 어디가? 아, 이거 맞았다, 이거 맞았다. 오케이, 나이스. 존야까지 깔끔하게. 이게 내 실력이야. 어? 아, 근데 애니비아 온다. 야, 망했다. 다 온다, 다 온다. 아, 죽었다. 사요나라. 안녕, 이 세계. 난 죽는다. 아, 무슨 나 하나 잡으려고 세 명이 오냐. 억울하네. 이게 맞나? 야, 나 서폿이야. 그래도. <laughs> 나 서폿인데. 나이스, 이거지. 나이스, 이거지. 해, 공포 걸어버리고 이거지. 이제 상대방 이거 얘도 이제 어떻게 막 들어오지 못하죠? 오케이. 애니비아. 나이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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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딱 기다려. 오케이. 여기서 존야를 왜 쓰냐? 오케이, 바로. 나이스, 이거지. 표식 먹어주고. 이러면은 그냥 이지하게 이걸 역전승 해버리나? 어? 역전승 가나 이거? 너무 기분 좋겠는데 그러면? 역전승? 역전승? 가나? 돼 이거? 아, 근데 아까 얘 보이지 않았나? 비에고? 비에고 어디 갔지? 아, 뒤에 있었는데. 뒤에서 암살각 노리는 거 아니야 또 이제? 어? 어딜 나와. 오케이. 표식 먹어주고. 오케이. 오케이, 나이스. 표식 또 먹었어. 오케이. 아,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오케이. 어딜 가냐, 어딜 가. Nice, GG. 항복. 깔끔하다. 나이스. 와, 진짜로 이거 역전해버리네. 야, 깔끔하게 역전승. 이거지. 아, 너무 기분 좋다. 오케이.
야, A 마이너스. 이 정도면 잘했지요. 그치, 이 정도면 잘했어. A 마이너스. 딜량 봐볼까? 와, 딜량 2등. <laughs> 서포터가 딜량 2등, 딜량 2등이라고. 원딜 서폿이 당당하게 이제 1등, 2등 차지했네. 야, 깔끔했다. 야, 깔끔하게 25,500. 이거지. 야.